안녕하세요, 백세집밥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담그면서 오이 소박이 맛을 내면서 아주 간단하게 오이 부추 무침을 아주 맛깔스러운 맛으로 맛있게 한번 무쳐보겠습니다. 오이 세 개는 먼저 씻어주기 전에 칼등으로 토돌토돌한 데를 긁어주세요. 이렇게 깨끗하게 긁어주신 다음에 흐르는 물에 팍팍 문질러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깨끗하게 씻은 오이는 양쪽을 뚝 잘라주시고 먼저 가운데를 뚝 잘라주시고 이렇게 사 등분으로 잘라주시면은 중심이 잘 잡혀서 좋답니다. 그리고 사 등분으로 또 잘라주세요. 그리고 천일염 굵은 소금으로 절여주세요. 오이를 씻지 않을 거니 너무 짜지 않게 조금만 넣어주세요. 부추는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한 줌을 오이 크기만한 길이로 썰어주세요. 양파 반 개는 송송송송 썰어주시고 홍고추 하나도 반을 갈라서 송송송송 썰어주세요. 이제 이십 분 절인 오이는 씻지 않고 이대로 양념을 해주겠습니다. 고춧가루 두 스푼에 고춧가루가 매웁지 않으면 청양고추도 두 스푼 넣어주세요. 이렇게 양념을 버무려 주시고 나서 고춧가루가 좀 불려야 되니까 한 십오 분 정도 불려놔 주세요. 이렇게 십오 분 고춧가루가 다 불고 나면은 예, 준비해 놓은 양파와 홍고추를 넣고 또 버무려 주세요. 이때 부추를 넣어 주시고 살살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오이 소박이처럼 아주 맛있답니다.
맛은 오이 소박이처럼 맛있고 잘라서 담았기 때문에 먹기에도 아주 편해요. 이렇게 무쳐서 바로 먹어도 아주 맛있답니다. 오이가 간이 쏙 배서 절였기 때문에 아주 아삭아삭하면서 아주 맛있어요. 신선하고. 아주 맛있게 보이죠? 지금 바로 먹어도 아주 맛있답니다. 오이가 간이 푹 절여졌기 때문에 아삭아삭하니 아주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오이 부추 무침이 아주 맛있게 완성됐답니다. 감사합니다. 가실 때 구독, 좋아요, 알람 꼭 눌러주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